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신명기 7장 모세가 했던 설교 말씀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우리 윤영선 집사님, 박인자 권사님 자녀들 이름이 성경 찬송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이란 이름, 찬송이란 이름은 누가 봐도 그거는 기독교인이다 알 수 있죠. 그죠? 교회 다니는 분들은 뭐 당연하고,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뭐 성경 찬송하면 너 교회 다니지 이렇게 아마 하셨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저희 큰애가 이름이 하리인데요. 그냥 이름만 하리 하면은 뭐 그러려니 특이한 이름이구나 하겠죠. 그런데 이제 성까지 알면, 우리 애가 큰애가 중학교를 여기 성지중학교 다녔는데 저 앞에 강남대학에 어느 날 선생님이 그러시더래요. 왔다 갔다 하시다가 수업 시간에 하리를 딱 앉아있는 하리를 보고 너 아버지가 혹시 목사님이니? 그러더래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내가 애들 친구들 많은데 갑자기 선생님이 어느 과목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왔다 갔다 하시다가 우리 하리를 보더니 너 네 아버지 목사님이시니? 그러더래요. 그래서 예 했대요. 그랬더니 아 그렇구나. 네 이름이 전하리에서 혹시 복음을 전하리 복음을 전하리 그렇게 이름을 졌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러면 얘 아버지가 목사님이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말해봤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름을 그냥 하리하면 잘 모르는데 전하리 전하리 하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복음을 전하리 복음을 전하리 하니까 이제 그게 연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쓰는 용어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많이 나와요. 뭐 신실하신 하나님, 뭐 하나님의 인애, 뭐 이런 말들. 이런 말들은 세상 사람들은 별로 안 쓰는 말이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워낙 교회에서 자주 들어서 익숙한 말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쓰는 용어들이 있어요. 뭐 성경, 찬송, 복음을 전하리, 뭐 애들을 이름을 짓는 이름도 보면 뭐 주님의 영광 주영이, 뭐 하나님께 영광 하영이, <laughs> 뭐 다윗과 솔로몬 다솔이, 뭐 이렇게 딱 이름을 쳐도 교회 안에 보면은 그 자녀들 이름이 똑같은 이름이 너무 많아요. 주영이, 하영이, 하은이, 뭐 주은이, 뭐 하여튼 이름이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이 쓰는 용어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가 하면 우리가 이제 프랑스 사람 만나면 이렇게 프랑스 사람이 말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프랑스어도 조금 예전에 공부하고 러시아어도 공부하고 스페인어도 공부하고 조금 해서 이렇게 그 서양 사람이 지나다니면서 뭐라 뭐라 떠들면 아 저건 스페인어구나, 저건 프랑스어구나, 저건 러시아어구나 정도는 구별해요. 네, 그 정도는 이제 막 샬라샬라 하면 그 말이 프랑스 말인지 스페인 말인지 러시아 말인지까지는 구별이 돼요.
그렇지만 그 다음에는 뭐 잘 모르죠. 뭐 이렇게 자기들 말하면 대충 이제 저는 옛날에 조금씩 공부한 게 있으니까 이게 어느 나라 말인가까지는 구별이 돼도 그 사람들이 하는 말 내용을 다 알 수는 없죠. 뭐. 그런데 이제 다른 나라 말을 우리가 들으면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우리가 뭐 프랑스 말을 어떻게 알겠어요? 프랑스 말을 배운 사람이 아니면 스페인어를 어떻게 알겠어요? 이렇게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기는 들어도 잘 우리가 모르죠. 내가 그 말을 안 배웠으니까, 언어가 다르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 기독교가 이렇게 시간이 오래 한 200년, 100년, 천주교부터 하면 200년 넘고 우리 기독교 신교로 하면은 100년 넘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문화나 용어가 이렇게 축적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쓰는 말, 우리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쓰는 말과 세상 사람들이 쓰는 말과는 이렇게 조금 language가 다른 거예요. 언어가 다른 거예요. 네. 우리 안에서 쓰는 말, 뭐 신실하신 하나님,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무슨 인애의 하나님, 뭐 이런 말들. 그래서 이렇게 구별이 되니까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세상 사람들한테 전도하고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쓰는 말을 좀 이렇게 알기도 하고 그렇게 바꿔야 될 필요가 있고, 어떤 의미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 인간들에게 찾아오신 것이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하시려고 찾아오셨다는 성육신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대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같이 통하기 위해서는 그분들의 말과 그분들의 문화를 이렇게 다 이렇게 잘 섞일 수 있는 게 필요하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러면서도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할 수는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너희는 세상을 이렇게 같이 컨펌하지 말아라. 세상과 같이 이렇게 같이 섞이지 말아라. 이런 말을 오늘 이 말씀 구약의 율법은 특별히 그걸 강조하잖아요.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너희가 거기에 있는 여러 민족들을 다 멸해서 다 죽여버려라. 참 어린아이도 다 죽이고 여자도 다 죽이고 뭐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죽여버려라. 이렇게 하면서 참 그렇게 하잖아요. 실제로 또. 그리고 나서 섞이지 말아라. 그리고 나서 그쪽에 있는 사람들하고 시집장가도 같이 다니지 말고 이렇게 하면서 섞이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이게 고민스러운 거죠. 예. 어떤 말씀을 보면 이렇게 같이 섞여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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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하는 말이고, 어떤 말씀을 보면 구별되라, 섞이지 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우리가 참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죠. 고민스러운 부분. 그런데 이제 오늘날은 항상 그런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서 나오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고 하면 세상이 그걸 가만히 두지 않고 계속 세상의 그 문화와 흐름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와서 섞이게 만들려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 지금 나오는 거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이 이렇게 강하게 하신 이유가 그러지 않으면 너희가 섞인다는 거예요. 가나안의 막 풍요의 문화, 바알의 문화 이런 것이 너희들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다 이렇게 무너지게 되기 때문에 그걸 잘 막고 지키고 이 말씀대로 율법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백성이 되어야 된다. 이걸 말하고 있어요. 이게 오늘날 우리가 고민스러운 거죠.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냥 계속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밀고 들어와가지고 왜 너희가 다르냐? 너희들도 똑같이 살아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계속 예전이나 지금이나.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참 고민스러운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되면서 또 세상 속에 살아가니까 이게 참 어려운데, 그래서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너희가 분명한 정체성을 가져라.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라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누군가를 알아라. 너희가 누군가를 알아라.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걸 분명하게 기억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8절과 9절을 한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죠. 8절과 9절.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이렇게 분명히 알아라. 계속 알아라. 기억해라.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너희를 이렇게 인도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는 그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천대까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분명하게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천대까지 은혜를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고 이렇게 모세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 하나님을 꼭 붙들고 살아야 된다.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항상 잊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를 꼭 붙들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는 시대가 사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너무나 이렇게 비슷한 시대잖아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먼지 풀풀 날리는 광야에서 살다가 이렇게 풍요의 땅으로 들어가서 그냥 눈이 그냥 뒤집혀졌을 거예요. 막 삐까번쩍 얼마나 휘황찬란한 가나안 문화. 우리가 고고학자들이 땅을 파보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문화하고 이 가나안의 문화하고는 격차가 엄청난 거예요. 마치 아프리카 사람이 저 뉴욕이나 서울이나 파리에 와서 이렇게 보면 막 그냥 삐까번쩍한 것 같은. 그러니까 너무 차이가, 문화적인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그 세상에 가서 이렇게 살다 보면 글로 갈 수밖에 없게 이렇게 너무 좋은 게 많으니까. 그런데 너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을 항상 중심에 놓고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모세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 시대가 똑같죠. 뭐 지금 세상이 얼마나 옛날에는 한 50년, 60년 전만 해도 교회가 문화나 뭐 관계 다 이렇게 앞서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뭐 그 성탄절날 뭐 이렇게 교회에 우르르 몰려오고 교회 와야 뭐 신기한 것도 보고 뭐 이렇게 뭐 했는데 지금은 밖이 더 좋은 거예요, 밖이. 그러니까 교회는 오히려 더 뭐 세상보다 못한 게 너무 많잖아요. 문화적으로나 뭐 이렇게 뭘 하나 해도 뭐 얼마나 삐까번쩍하게 해요. 그 뭐 쇼 같은 거 <laughs> 뭐 그런 거 하면 교회는 그런 거에 비해서 너무 이렇게 옛날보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성도들 중에서도 세상이 너무 이렇게 가나안 문화처럼 좋으니까 이렇게 막 흘러가고 막 흘러 들어오고 막 이런 게 있는데, 오늘 모세가 하는 말이 그런 이제 그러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분명히 얘기할 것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는 사실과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인애 하나님, 아까 기독교적인 용어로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 주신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꼭 붙들고 그 하나님을 꼭 바라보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이제 막 그냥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요동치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그런 시대, 어떤 의미에서 지금 이제 우리가 그런 시대를 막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요동치고. 그런데 그렇게 흔들리고 요란하고 할 때 풍파, 바람이 막 밀려오고 막 그냥 세상의 흐름이 밀려오고 할 때 하나님을 탁 바라보고, 그래서 성경적인 표현, 푯대를 바라보고 걸어가는 성도가 되라. 오늘 모세가 말하는 게 바로 그것인데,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천대까지 하나님의 언약을 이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붙들고 우리가 걸어가는, 세상의 세파가 아무리 휘몰아쳐도 하나님 바라보고 걸어가는 그러한 인생 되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